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백이십일 회째입니다. 오늘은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오일자 노동일보에 게재된 기사 내용입니다. 수재민 돕기 노동계가 앞장, 한국노총, 어, 민주노총, 어, 수재민 돕기 결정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민주노총 이갑용 위원장과 임원들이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노총은 수해복구 기동반을 설치하고 무료 안전점검 등을 실시하는 것을 돕겠다. 민주노총은 의료진을 파견하고 복구사업 자원봉사 및 성금 모금하겠다. 이제 결정 내용인데요. 사실 뭐, 어, 노동조합 상급단체가 이게 일시적으로 이걸 지원한다고 뭐 한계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에, 노동자들도, 어, 이런 수해 지역에 대한 아픔에 대해서, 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에, 그런 일환으로, 어, 이런, 어, 계획을 세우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어, 사실 뭐, 예, 가뭄이 있을 때 노동자들이 파업하면 이 가뭄에 파업하냐, 또 뭐 수해가, 어, 나고 있는데 또 뭐 노동자가 파업하면은 이 수해가 나는데도 파업하냐, 아, 또 뭐 가뭄에 노동자들은 뭐 쟁의를 벌이고, 어, 요구하냐, 뭐 또 수재 때 역시 똑같은, 에, 그런 비난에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물론 뭐, 어, 이런 수재민 돕기 노동에 앞장선다 라고 하는 이제 노동일보라고 하는 신문에서는 이렇게 크게 뽑았지만 다른 뭐 보수 신문들이 이 부분을 크게 다루질 줄 리는, 어, 없을 것입니다. 여하튼, 어, 노동조합이 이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에, 하는, 에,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자, 지난, 어, 이십이 년 전의 기사 노-, 내용을, 어, 소개해 보았습니다.